통조림 공장 중에서 편혜영. 점심시간은 짧았다. 다시 종이 울리면 직원들은 각 구역의 휴게실에서 나와 다시 꽁치 라인 앞으로, 고등어 라인 앞으로, 깻잎 라인 앞으로, 복숭아 라인 앞으로, 감귤 라인 앞으로 걸어갔다. 쉬지 않고 흐르는 벨트 앞에서 그들은 꽁치나 고등어를 손질하고 식용 염산에 넣어 복숭아와 감귤 껍질을 벗기고 아세트산을 넣어 가공하고 통조림 깡통에 뚜껑이 내려와 박히는 걸 지켜보고 임의로 통조림을 수거하여 내용물을 표본 조사했다. 작은 사고가 있기는 했다. 농산물 가공 라인에서 생긴 일이었다. 퇴근 무렵 한 여직원이 밀봉 과정에서 오른쪽 콘택트 렌즈를 통조림 깡통 중 하나에 빠뜨린 게 틀림없다고 울먹였다. 어쩌다가 그랬어? 졸려서 눈을 비비다가 그런 것 같아요. 왜 이제야 알아차린 거야? 라인이 돌아가는 걸 보면 늘 어지러우니까요. 눈이 안 보이는 게 아니라 현기증이라고 생각했어요. 여직원은 일을 마치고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을 때에야 눈에서 렌즈가 빠진 걸 알았다. 하루 종일 계속되던 현기증은 어지럼증이 아니라 양쪽 눈의 시력차 때문이었다. 렌즈가 붙어있을 만한 곳을 샅샅이 뒤졌으나 찾지 못했다. 그날 하루 여직원이 담당하는 라인을 지나간 과육 통조림은 천 개가 넘었다. 갓 생산된 천 개의 통조림이 살균 과정을 마친 후 박스에 포장되기를 기다리며 줄지어 서 있었다. 벽면을 가득 채운 천 개 중 하나에 여직원이 잃어버린 콘택트렌즈가 들어있을 것이었다. 손톱만한 콘택트렌즈를 찾으려면 천 개의 통조림을 뜯어야 했다. 뜯어서 다시 깡통에 넣으면 그만이지만 이 일이 그렇게 쉬울 리 없었다. 밀봉된 통조림은 뜯는 순간 세균이 번식하기 때문에 재포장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했다. 박은 난감해하는 여직원에게 말했다. 내일 아침에 콘택트 렌즈를 찾았다고 말해. 작업복에 들어있었다고 말이야.
그러다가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죠? 여직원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렌즈는 통조림 속에서 한 달 후에 나올 수도 있고 오 년 후에 나올 수도 있고 영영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 술집으로 납품되면 모르고 지나가겠지? 주방장은 자기가 먹을 게 아니니까 그냥 버릴 거고 손님들도 취해서 그냥 넘어가거나 주방의 실수로 여길 거야. 혹시 병원 같은 데로 들어가도 용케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어. 발각될지 안 될지 모를 일을 기다리는 동안 공장 상황은 바뀔 거고 우리 상황도 바뀔지 몰라. 그렇지 않겠어? 여직원은 일단 밀봉된 통조림은 다시는 열어볼 수 없는 세계라는 걸 처음으로 이해한 듯 느릿느릿 고개를 끄덕였다.